칠십이 년생 임자생 쥐띠 선생님들, 이번 달에 하늘의 기운이 유독 여러분을 따뜻하게 보듬어 준다는 점 혹시 아셨나요? 오월 신사월은 우주의 힘이 더 강해져 지난달보다 훨씬 밝고 좋은 흐름이 펼쳐질 거예요. 준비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풀리고 뜻밖의 기쁜 소식도 들려올 테니 마음껏 기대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오월 운세를 중심으로 가까이 하면 행운이 커지는 띠와 잠깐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생년월일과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정성껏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오월의 전체적인 흐름을 천천히 짚어볼게요. 칠십이 년생 임자생 쥐띠 선생님들은 머리가 빠르게 움직이고 여러 정보를 잘 챙기는 재능이 뛰어나세요. 평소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시지만 생각이 많아 결정을 늦추는 때도 있으셨죠. 오월에는 하늘과 땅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그동안 마음속에만 품었던 계획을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힘과 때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노트에 적어둔 생각이나 머릿속에 떠오르던 아이디어가 현실로 나올 좋은 기회예요. 실행력이 강해지고 판단도 빨라져 일이나 개인적인 목표를 하나씩 해결하기에 딱 좋은 달이에요. 다만 불 기운이 세서 몸이 쉽게 뜨거워지고 기운이 빨리 빠질 수 있어요. 중간중간 미지근한 물 한 잔, 깊은 숨쉬기, 가벼운 몸 풀기로 잠시 쉬어가세요. 오월 중순쯤 되면 예전 동료나 오랜 지인이 도움의 손길로 나타날 수 있으니 사람들과의 인연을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넓게 이어가면 좋아요. 돈의 흐름을 자세히 볼게요. 오월은 돈이 오가며 활기가 도는 달이에요. 예상했던 지출 외에 예상치 못한 수입도 생길 수 있어요. 돈을 벌고 쓸 기회가 많아지지만 그만큼 현명하게 판단하고 움직여야 해요. 때를 잘 맞추면 작은 돈으로도 큰 이익을 볼 수 있어요. 가령 안 쓰는 물건을 정리해 팔거나 고민하던 작은 투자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어요. 하지만 욕심에 비싼 돈을 빌리거나 잘 모르는 일에 뛰어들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세금이나 서류는 복잡할 수 있으니 아는 사람이나 전문가에게 물어보는 게 안전해요. 이번 달 돈은 바로 쓰지 말고 미래를 위한 밑천으로 삼으세요. 부모님 용돈, 건강비, 아이들 학비, 집 고치는데 미리 써두면 마음이 편하고 나중에 든든해져요. 이번 달은 천천히 준비하며 알찬 돈을 모으기에 좋아요.
애정운을 살펴볼게요. 오월은 따스한 기운이 넘쳐 사람 사이가 깊어지는 때예요. 부부나 연인은 아이들 교육비, 대출 정리, 건강관리, 부모님 여행 같은 실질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믿음이 더 단단해져요. 상대의 작은 노력에도 고맙다고 전하면 두 사람 사이가 더 따뜻해져요. 혼자라면 배움과 취미를 함께 할 수 있는 곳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커요. 컴퓨터 강의, 사진 모임, 독서 모임 같은 곳에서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오월 말쯤엔 상대를 웃게 하는 말과 따뜻한 조언이 매력으로 빛나요. 다만 무심코 던진 말이 오해로 갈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는 마음속으로 세 번 정리하고 부드럽게 말하세요. 솔직하고 따뜻한 말이 마음을 더 가깝게 해줍니다. 이번 달은 정이 오가는 좋은 시기예요. 건강운을 구체적으로 볼게요. 임수와 자수는 신장, 방광, 혈액순환을, 신금은 폐와 피부를 잘 챙겨야 해요. 오월 불 기운이 몸을 뜨겁게 해서 속이 답답할 수 있으니 맵거나 짠 음식, 늦은 술, 잦은 커피를 줄이세요. 아침엔 미지근한 물로 몸을 깨우고 이십 분 정도 빠르게 걷거나 조깅하면 혈액이 잘 돌아요. 오후엔 목과 어깨를 풀고 저녁엔 수영, 요가, 버피로 물과 불 기운을 맞추세요. 자기 전 삼십팔 도 물로 발을 담그거나 반신욕하면 열이 내려 잠이 잘 와요. 주말엔 강가 걷기나 자전거 타기로 물 기운을 채우면 마음도 편해져요. 사업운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오월은 머리 정리가 잘 되고 말과 글로 표현하는 힘이 좋아지는 달이에요. 자료를 정리하거나 사람들에게 설명할 때 실수가 줄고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어요. 함께 새 일을 시작하려면 이번 달이 좋은 흐름이에요. 생각만 하던 일이 있다면 오월 초에 틀을 잡고 중순부터 실행게 좋아요. 다만 사람들과 의견이 부딪힐 수 있으니 누가 뭘 할지, 돈과 일정은 어떻게 할지 미리 정하고 기록해 두세요. 특히 가족이나 지인과 할 때는 더 신경 쓰세요. 계약이나 큰 결정은 일, 십 일, 십구 일, 이십팔 일이 좋아요. 서류나 부동산도 이 날에 하시면 좋습니다. 사 일, 십오 일, 이십이 일, 삼십일 일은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 큰 일은 미루세요. 조언을 들을 수 있는 날은 육 일, 십이 일, 십팔 일, 이십사 일이에요. 믿을 만한 사람에게 꼭 물어보세요. 천천히 준비하며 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힘내세요. 길이를 정리해 드릴게요. 자리 바꾸기, 이사, 공간 꾸미기는 일, 십 일, 이십팔 일이 좋아요. 계약, 서류 발급, 면접은 삼 일, 십일 일, 십팔 일이 유리해요. 돈 흐름이 좋은 날은 칠 일, 십사 일, 이십삼 일이고 부부 관계에 좋은 날은 팔 일, 십구 일, 이십칠 일이에요. 새 인연이나 도움될 사람을 만날 날은 육 일, 십삼 일, 이십육 일이에요. 기운이 강한 날은 일, 십 일, 십구 일, 이십팔 일이니 중요한 일을 이날에 맞추세요.
피해야 할 날은 사일, 십육일, 이십이일이고 조심해야 할 날은 구일, 이십일, 삼십일일이에요. 함께하면 좋은 띠를 말씀드릴게요. 소띠는 마음이 잘 맞고 실속 있는 결정을 도와줘 돈 관리나 집 문제에서 힘이 돼요. 원숭이띠는 정보가 빠르고 행동이 빨라 새 일이나 투자에 좋은 방향을 제시해줍니다. 닭띠는 꼼꼼해서 서류나 중요한 일을 함께하면 실수가 줄어요. 이띠들은 선생님을 잘 이해하고 현실적인 도움을 줍니다. 거리를 두면 좋은 띠도 있어요. 말띠는 속도가 달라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중요한 일은 따로 하세요. 호랑이띠는 판단이 달라 말이 안 통하고 일이 꼬일 수 있어 조심하세요. 쥐띠끼리는 마음은 맞지만 너무 많은 대화로 지칠 수 있으니 필요한 이야기만 하세요. 마음 다스리는 법을 이야기할게요. 임자생 쥐띠 선생님들, 삶이 참 힘들죠. 생계는 점점 버거워지고 어려움이 끝없이 이어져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인생에 자식들마저 내 마음과 달라 서운할 때가 많아요. 지난 날을 보면 아쉬움이 남지만 결국 원하는 건 앞으로의 날들이 조금 더 평화로운 거예요. 하지만 걱정이 크다고 하늘이 우리를 모르는 건 아니에요. 우주의 기운이 선생님들을 향해 있어요. 눈에 안 보여도 하늘은 늘 돕고 있으니 마음을 느긋하게 가져보세요. 누구나 예상치 못한 일이 있고 불안은 당연한 감정이에요. 몸과 마음이 무거운 것도 자연스러우니 자신을 탓하며 억지로 버티지 말고 그럴 수 있다고 받아들이면 편해요. 을사년 신사월은 불이 바람에 타오르는 때이자 금이 뜨거움을 조절하는 달이에요. 뜨거움과 차가움이 함께하듯 마음도 너무 뜨거우면 식히고 너무 차가우면 데워야 해요. 화가 날 땐 숨을 세 번 쉬어 진정시키고 서운할 땐 따뜻한 차로 위로하세요. 자연의 흐름에 맞춰 숨 쉬면 복잡한 생각이 정리돼요. 무엇보다 잘 견디는 것이 큰 가치예요. 새벽을 넘기면 해가 뜨듯 힘든 날을 버틴 것만으로도 큰 기쁨이자 행운이에요. 남과 비교 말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보며 작은 기쁨을 느껴보세요. 마음의 여유는 몸에서 시작돼요. 아침 햇빛 아래 십 분 걷기만 해도 기운이 돌고 머리가 맑아져요. 밤엔 짧게 명상하며 긴장을 풀어보세요. 자연의 리듬에 맞춰 숨쉬고 먹고 움직이면 우주의 기운이 이미 돕고 있어요. 앞으로의 날이 더 편안하고 몸과 마음이 안온하길 바랍니다. 하늘이 함께하니 걱정 덜고 살아가세요. 불안과 아픔도 지나가는 구름일 뿐이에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삶이 더 단단해질 거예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